잠시만요.
어, 물 보면서 아침 식사를 하게 될 줄 몰랐어요. 음, 턴이 되게 숏턴 있잖아요. 상당히 잘 타요. 인천 집 바로 옆에 걸어가면 조그만 호수가 있거든요.
아, 이사하신데.
예.
예.
근데 거기 매주 화요일인가 수요일인가 일주일에 한 번씩 카약인가 카누 동호회 사람들이 와서 보트를 타거든요.
예. 음.
보면 경치도 좋고. 근데 어머니가 그 배가 오십만 원밖에 안 하니까 너도 하나 사가지고 같이 하라고
아니, 그 가격이 오십만 원인 건 어떻게 하셨대요?
어머니가 알아보셨대요.
동네 분들을 찾아가서.
아니, 그건 아니고 동네 사람들이 다 안 돼요. 이거 웬디나 슬기는 성격이 착해가지고 동생들이 이걸 찍는 거예요?
맞아요. 음. <laughs>
저 이상 음, 조이
<laughs> 레드벨벳 팬들한테 왜 너 땅에 저렇게, 어? 지가 뭔데 평가질이야? 막 이럴 거야. <laughs>
하여튼 조이하고 예리가 막내인데, 네, 레드벨벳.
레드벨벳에서.
그래서 슬기하고 웬디가 언니인데 얘는 성격이 착해가지고 막내들이 데리고 놀아요.
네. 네. <laughs> 그래요?
슬기는 보면은 언니를 어떻게 골려 먹을까 이렇게 이런 분위기인데 아이돌려고 그랬는데 제가 듣고 가슴이 찢어졌어요.
네. 슬기가 음. 아.
요거 이 까만 거 입으시고요.
예.
올라놓고 손으로 된 다음에 쭉.
아, 그리고 앉아서 턱 들고 앞에 보고 엉덩이 붙여. 앉아야지, 앉아야지, 앉아야지. 그렇지. 자, 보드 천천히 돌릴 거예요. 오케이. 자, 그 상태에서 엉덩이 천천히 들어주고, 원.
오!
다시 앉아볼게요. 어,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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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더 앉아야지. 어, 똑같으면 앉아야 돼요. 최대한 내가 앉을 수 있는 만큼. 천천히 돌려볼게요. 자, 발바닥 중심이 높게. 그렇지. 그렇게 서 계셔야 돼요. 다시 앉아볼게요. 아, 네. 잘하셨어요. 잘하셨고, 보드를 돌릴 때 절대 엉덩이 들지 마세요. 앉은 상태에서 돌리시는 거예요. 계속 돌아가요. 조심히. 앉아요.
김사장님!
잘 탄다! 와, 마블링 장난 아닌데요?
네, 되게 예쁘네요.
<laughs> 횡성한우 잘 먹겠습니다. 저는 돼지 사드리고 소고기 얻어먹네요. 맛있네.
맛있네요.
분명히 후식냉면을 시켰는데 후식이 아니야, 스케일이. 마찬가지죠, 물냉면도?
주문 오류 같은데요.
<laughs> 양이 너무 많어.
음, 엄청 많네요. 저도 덕분에 오랜만에 행복했습니다.
아유.
그 아쉬운 시간이 드디어 왔네요. 오랜만에 막 힐링이 되고 좀 스트레스도 비워내고 너무 좋았습니다.
오늘 흑역사가 저장이 안 돼서 김 사장님이 배꼽 빠지게 웃는 바람에 촬영을 못 하셔가지고 너무 다행이야. 좋은 일만 계속 되시길 빕니다.
음, 작가님도 건강 주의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.
예, 알겠습니다. 예.
가방 좀 싸놓을게요.
예, 조심해 가세요.
가까운 시일 내에 봬요.
예. 조심해 가세요. 예. 예, 가세요.